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드레이크 애장품 사용 후기입니다. 그러니까 좀 이제 뭐 3단계까지는 나오지는 않아서 2단계까지 해서 좀 간단하게 테스트 진행하고 결과값이 좀 빨리 나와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또 준비를 했고요. 이제 화면에 보시는 이 두 가지 사진을 비교를 하시면은 지금 이제 샷건 버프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그냥 눈에 띄게 보이거든요. 드레이크를 토템으로 썼을 경우에, 이거는 이제 바니소다 버스 한 번 돌린 거예요. 한 번 돌려서 토템으로 썼을 경우에 어느 정도의 상승폭이 있는지 바니소다랑 누아르 딜량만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드레이크가 애장품 1단계를 하게 되면은 딱 이제 샷건들한테 이 정도 버프가 들어간다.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장탄이랑 이제 공격적인 시너지가 있기 때문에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치적으로 그래서 뭐 수치로 숫자로 보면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 수치로 말씀드리면 지금 5스작 기준으로 21%에서 25% 정도 샷건 니케들이 세집니다. 5스작에서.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풀스작을, 그러니까 1스죠. 1스를 풀스작을 했을 경우에는 이거보다 더 큰 한 30% 정도? 30%에서 30% 좀 넘게 아마 그 정도 격차가 날 것으로, 그러니까 그 정도 샷건들이 세질 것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물론 이제 자기 자신도 버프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결론은 드레이크는 애장품은 성공했다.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부분이 있냐면 우리가 이제 보통 샷건 덱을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우월 코드가 아닐 경우에 이제 샷건 덱을 쓰면 어떻게 쓰세요? 토브, 바니소다, 메프바를 쓰잖아요. 메프바를. 이제 바니소다 다음으로 좋은 샷건 딜러니까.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드레이크 애장품을 만약에 올리시면은 메프바를 빼고 토브, 바니소다, 드레이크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앞으로는. 근데 전격에서는 당연히 메프바를 넣어야겠죠. 근데 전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조합이 좀 열리는 게 있어요. 만약에 힐러만 필요 없는 상황이면은, 그러니까 만약 솔로 레이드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샷건 덱은. 그래서 솔로 레이드 기준으로 샷건 덱 봤을 경우에는 힐러가 필요 없는 상황이면은 이제 블랑, 누아르 아니어도 뭐 레오나 넣고 바니소다, 그다음에 메프바, 그리고 드레이크 토템 이렇게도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근데 물론 힐러가 없을 경우니까 그거는. 그래서 뭐 상황에 따라서 좀 유동적으로 좀 바꿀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기본적으로 우코가 아니었을 경우에는 바니소다, 드레이크가 고정이 될 것 같고, 바니소다는 근데 절대 빼면 안 돼요. 토브와 바니소다는 샷건 덱의 핵심이고요. 아무튼 이 정도 차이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드레이크가 굉장히 좋습니다.
명중도 있고 일단 스킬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체 딜량도 굉장히 높아요. 1스가 이거잖아요. 근데 이게 1스를 만약에 풀스작을 하게 되면은 수치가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거든요. 공격력도 더 올라가고 장탄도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한 번 찍을 때마다 공증 수치도 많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버스트인데 이거는 이제 애장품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 예전에 제가 바이퍼 테스트를 한 영상이 있어요. 근데 바이퍼도 애장품을 줬을 때랑 애장품을 안 줬을 때랑 성능 차이가 그 딜량 차이가 40% 정도 나거든요. 40% 정도? 근데 드레이크는 아마 그거보다 더 큰 수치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드레이크가 어느 정도 성능이냐면 바니소다의 한 반토막 정도 나오거든요. 깡통 기준으로. 한 반토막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점 기준으로. 깡통보다 저점 기준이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정도 나오고요. 잠깐만 이거를 보면 3단계를 하게 되면은 드레이크 스페셜 이제 버스트 스킬이 퍼센테이지가 2배 이상 올라가요. 2배 이상 올라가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뭐가 있냐면 무려 공뎀 증. 네. 공격력 증가도 아니고 공뎀증이 붙어요. 정신 나갔죠 이거는. 그러니까 드레이크가 엄청나게 갑자기 확 세지는 거예요. 그쵸. 믿음의 공뎀증 맞습니다. 공증보다 더 좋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지금 시너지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버프가 좋고 그 다음에 이제 2단계 같은 경우에는 좀 체감이 좀 덜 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네, 드레이크는 3단계 필수예요. 근데 드레이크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애장품만 줘도 1단계가 되잖아요. 근데 1단계만 주시더라도 아까 보셨잖아요. 그냥 니케들, 그냥 샷건 니케들 성능이 20% 이상 올라가 버립니다. 스킬작이 7스작 밑이라면 스킬작을 풀스작 했을 경우에는 30% 이상 올라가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성능이에요. 드레이크 자체로만 토템으로 써도. 그래서 3단계를 주기 전까지는 드레이크를 버스트를 안 쓰고 토템으로 쓰셔도 되고 뭐 안에 넣어서 메프바 대신 넣어서 버스트를 써도 되고 선택지가 들어갑니다. 선택지가 들어가요. 근데 드레이크를 만약에 애장품을 3단계를 찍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드레이크를 토템으로 쓰기보다는 이제 드레이크가 버스트를 직접 쓰게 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3단계 꼭 필수로 올려주시면 돼요. 보통 애장품 하나 만드는데 160개가 들어가거든요. 먼지털이가. 2단계 50개, 3단계 110개. 그래서 한 달 반 정도 걸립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좀 빨리 준비해서 좀 더 상세한 데이터를 준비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만약 드레이크를 쓰실 거면은 세팅은 쉬워요. 세팅은 되게 쉽습니다. 세팅은 만약에 이제 범용성이든 우코든 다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증 우코만 챙겨주셔도 돼요. 장타는 따로 안 챙겨도 돼요. 그러니까 드레이크가 들어가면 샷건 덱은 장타를 안 주셔도 됩니다. 진짜로. 하나 정도 주셔도 되긴 하는데 무리해서 챙길 필요가 없다는 소리예요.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또 드레이크를 같이 넣어서 짜실 거면은 뭐 장타 안 챙겨도 되고, 드레이크 세팅도 마찬가지로 그냥 우코 공증, 네피스 전부 그렇게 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나는 드레이크 좀 더 고점을 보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공증 우코 명중이 있고, 공증 우코 명중이 있고, 두 번째는 공증 우코 크뎀 크악이 있어요. 크뎀 크악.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선택지가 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샷건 명중 효과를 가장 잘 보는 게 샷건이기도 하고요. 크뎀 크악 효과를 가장 잘 보는 게 샷건이기도 합니다. 샷건들이 대부분 이제 버프 같은 게 뭐 크악이라든지 크뎀 같은 게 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pellet도 효과가 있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봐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세팅은 요 정도만 알려드리고 나중에 또 3단계 했을 때 근데 좀 더 자세하게 세팅해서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집탄율이죠, 명중은. 그럼 드레이크 스킬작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1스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1스는 뭐 가성비로 쓰면 7스작이고요. 최종적으로는 10스작을 하시는 게 맞고요. 대신 2스를 좀 덜 찍을 수 있어요. 2스는 많이 찍어야 7스, 많이 찍어야 7스입니다. 2스를 많이 찍지 마세요. 그 다음에 버스트도 끝까지 찍으셔야 돼요. 그래서 드레이크 최종적으로 스킬작 하면은 17, 10. 네, 뭐 가성비로 하게 되시면은 7, 4, 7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찍어주세요. 큐브는 relic 배열을 주셔도 되고 아니면 택티컬 배열 주셔도 돼요. 편하게 주세요. 레벨 높은 거로. 그래서 드레이크는 이 정도만 2단계 드레이크 리뷰는 이 정도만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조만간 또 준비해서 3단계 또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